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통증은요, 주관적인 감각입니다. 어우, 아프다. 이거 수치로 어떻게 측정 안 돼요. 본인의 주관적인 감각이라는 거. 금식 필요한 검사, 위, 위, 기바, 정상간, 공기, 대. 귀간조 공부하신 분들 다 초성 암기하셨죠? 그냥 거의 두 번에 한 번 나옵니다. 별 다섯 개짜리예요. 기관지경 검사 또는 뭐 대장내시경 검사, 상부 위장관 조영술 이런 거 국가고시에 나오잖아요. 그쵸? 다음 중 위장관 내부의 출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는 대변 검사이다. 위장에 출혈이 있으면요, 대변으로 나옵니다. 대변이 검게 나오잖아요. 우리 대장 내시경 해야 되는 줄 알죠? 아니에요. 위내시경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장관에 출혈이 있다고 하면은 대변에 피가 나온다는 거. S상 결장에 결장루가 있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은, 대장은요, 맹결직, 맹장, 직장, 결장이죠. 그 결장에 루가 있다는 거는요, 일부를 잘라냈다는 거죠. 그쵸? 이런 경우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 수분을 충분히 섭취한다, 뭐 이런 거는 무리가 없어요. 또 여러 가지 보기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요, 이 답만 알면 돼요. 그 파트 이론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문제, 상부위장관 조영술이 예정된 환자를 위한 교육 내용. 상부위장관 조영술, 위, 위기바 정상, 상부위장관 조영술이죠. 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금식은 거의 여덟 시간 이상입니다. 그런데 네 시간만 금식해도 되는 거 기관지경 검사였어요. 대장내시경 검사 금식해야 되죠. 위내시경 금식해야 됩니다. 객담 검사하는 방법. 객담이 뭐예요? 가래죠. 이른 아침 첫 객담, 굿모닝 객담. 이른 아침에 첫 객담을 채취해야 되는데요. 수집된 객담은요, 빨리 신속하게 보낸다. 어떻게 보내? 검체 용기에 라벨을 붙여서. 어떤 라벨? 어, 귀간조, 뭐 날짜, 객담, 뭐 이렇게 빨리 써가지고 보내는 것입니다. 환자 이름을 쓰는 거죠. 이게 뭐 빨리 못 보내면 냉장고에라도 보관해야 된다. 임종을 앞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활동. 어, 죽기 직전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환자가 말할 때 경청하고 공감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임종 요양보호 또는 임종에 대한 간호는요, 환자를 살리는 치료의 목적이 아닙니다. 편안하게 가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의사소통의 기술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 선생님 지금 국가고시 얼마 안 남았는데 날씨도 덥고 집중도 안 되고 정말 미치겠어요, 이런 댓글 달아요. 그럼 제가 공부하세요. 공부하기 싫으니까 딴소리 하지 말고요. 이게 공감이 안 되겠죠? 아, 날도 덥고 집중도 안 돼서 힘드시겠네요. 여러분이 한 말을 그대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는 거, 이거 반영입니다. 아시겠죠? 의사소통 기술에서 반영이 국가고시에 잘 나와요. 대상자와의 대화 내용이나 느낌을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함. 대상자가 말한 사건에 동반하는 감정을 강조함. 아, 더워서 힘드셨구나. 집중이 안 돼서 어려우셨구나. 아시겠죠? 국가암 검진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 집으로 건강검진표가 와요. 왜? 우리 건강보험료를 다 강제적으로 내고 있기 때문이죠. 직장이든 지역이든 지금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안 내는 사람 없어요. 이 년마다 홀수년도 짝수년도 건강검진하라고 와요. 그랬을 때 다 사십 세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유방암, 위암, 간암 사십 세 이상이에요. 심지어 대장암은요, 오십이 넘어야 됩니다. 폐암은요, 오십사 세부터예요. 그런데 자궁경부암, 이거 뭔가 성년이 됐을 때부터 검사하라 이거예요. 왜? 성년이 되면은 우리가 성관계도 할 수 있거든요. 만 이십 세부터 자궁경부암 검사를 해라 이거예요. 다 이 년마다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해라 하는 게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요, 사실 발견되면은, 어, 굉장히 위험하고 이렇게 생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대장암은 일 년마다 검사를 하고요. 간암, 예를 들어서 고위험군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국시 나왔잖아요. 간암은 고위험군인 경우는 육 개월마다 해라. 자궁경부암은 이십 세 이상이니까 삼십 세 여성이 만약에, 어, 검사를 한다 하면은요, 받을 수 있는 거 자궁경부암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사십 세 이상이니까요. 특히나 대장암은 뭐라고요? 오십 세 이상이다. 쇼크 너무 중요하죠? 쇼크가 뭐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고 산소 공급이 안 되는 비정상적인 상태를 우리가 쇼크라고 말합니다. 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창백해지고 입술이 펄해지죠? 그것을 바로 청색증이라고 합니다. 차고 축축하며 피부가 창백해지고요. 중심 정맥압이 하강해요. 심장에서 피를 쭉 짜주는 힘이 있어야 혈액이 순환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을 하면은요, 이 발끝에 있는 피라도 심장 쪽으로 모아서 중심 정맥압을 높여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다리를 위로 올려서 피를 심장 쪽으로 끌어 모아주는 겁니다. 쇼크가 오면은요, 혈압이 떨어지고 체온이 떨어져요. 소변 배설량이 감소하죠. 뭐 시간당 삼십 씨씨 이하, 하루 종일 오백 씨씨 이하면은요, 핍뇨라고 합니다. 쇼크 시에는요, 다리를 올려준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고요. 추워요. 쇼크 환자는 굉장히 춥다고 하거든요. 보일러를 올려주던지 담요를 주던지 전체적인 보온이 좋지 부분 보온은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하네요. 재활, 입원과 동시에 재활 계획을 세워서 시행한다. 경련 환자 간호, 이거는 과목을 불문하고 중요하죠. 경련은요, 가장 중요한 거. 기도를 확보한다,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호흡을 유지시켜준다 입니다. 혓바닥을 깨물지 않도록 뭐 천을 물게 하거나 뭐 앞설자를 물게 한다, 이런 문제도 나올 수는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기도 확보, 기도 유지고요. 고개를 똑바로가 아니에요. 옆으로 돌려요. 왜? 입에서 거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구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흡인되지 않도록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것이 경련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서 다치지 않게 한다. 공간을 확보해준다. 왜? 덜덜덜덜 막 이렇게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쳐서 이 차, 삼 차 손상이 입기 때문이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주는 거예요. 근골격계 간호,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어요. 노인은요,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 생기고요. 젊은 사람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요, 아침에 일어나면은요, 삭신이 쑤시고 뻣뻣하고 불편해요. 근데 또 한 삼십 분 지나면 조금 괜찮아지거든요. 많이 쓸수록 더 아픕니다. 손 많이 쓰시는 분들, 무릎 많이 쓰신 분들이 더 많이 아픈 거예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이 좋겠죠? 수영이 좋습니다. 수중 운동이 좋고요. 걷기가 좋은데 바닥이 조금 푹신할수록 좋다는 거예요. 어떤 것은 대칭적으로 오고 어떤 것은 비대칭적으로 올까요? 비대칭적으로 발생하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에요. 엄마가요, 아우 야 나 무릎이 연골이 닳았나 봐 너무 아프다 하는데 양쪽 무릎을 잡진 않아요. 아우 왼쪽이 더 아프다, 오른쪽이 더 아프다, 한쪽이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노화에 의한 퇴행성 관절염은요, 밸런스가 안 맞는다, 비대칭적으로 아프다는 거. 류마티스는 쌍으로 아프대요. 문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운동하기 전에 강직 부위에 온열요법을 적용한다. 따뜻하게 하면은 통증이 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면은 일단 온찜질 포를 먼저 해주잖아요. 그쵸? 통증에는 따뜻한 게 좋다. 하지만 삐었어, 뭐 골절됐어, 이럴 때는요 냉찜질을 합니다. 한 삼 일은 냉찜질을 해줘야 돼요. 과거에 제가요, 어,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엄청나게 많이 다쳤습니다. 그런데 하루만 냉찜질을 하는 줄 알고 그 이튿날부터 따뜻하게 막 그 파라핀하고 이랬거든요. 초반에 진짜 안 낫고 손이 너무 많이 부어서 고생했어요. 냉찜질은 한 삼 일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 상태를 봐가면서 해야 돼요. 무조건 하루가 냉찜질이고 뭐 그다음부터는 뜨거운 찜질이 아닙니다. 폐경기가 되면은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결핍됩니다. 그러면서 오는 거 골다공증이에요. 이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넘어졌어. 고관절 골절이 쉽다. 고관절 골절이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특히나 노인분들요, 균형을 못 잡거나 신발 신다가 뒤로 넘어지거나 서서 바지 입거나 서서 양말 신거나 하다가요, 엉덩이 딱 이렇게 넘어지면요, 젊은 사람 엉덩방아만 찌잖아요. 노인들은 기본적으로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나가요. 고관절이 부러지면은요, 전신마취하고 그 뼈 조각 맞추면서 수술해야 되거든요. 전신마취 자체가 이 신경계 머리에 부담이 되고 또 재활하면서 뭐 움직이지 못하고 이러면서 근육이 빠지고 해서 나이를 먹으면요, 골절 입으면 그 다음부터 삶의 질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원상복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다치면 안 됩니다. 낙상을 예방하셔야 돼요. 골다공증에는요, 걷기가 좋습니다. 근육과 뼈에 힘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이 좋습니다. 이 골밀도를 조금 더 단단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퇴행성 관절염에는요, 체중 부하하면 더 아프죠. 무릎 더 아프고 허리 더 아파요. 체중을 부하하지 않으려면요, 무중력 상태에서 운동하는 게 좋죠. 그래서 수영이 좋은 거예요. 골다공증에는 걷기가 좋다는 거. 골다공증은요, 골절에 취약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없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합니다. 힘을 막 주는 운동들보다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해요. 그래서 골다공증 수영하지 않는 거예요. 수영은 수영장에서 하죠. 등장성 운동입니다. 문제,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 이유는 에스트로겐이 결핍돼서이다. 지금 귀간조 구독자들 사공육공 많아요. 폐경기 되신 분들 많죠? 골다공증이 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산부인과 가서 골밀도 검사하시고 그것에 맞는 처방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칼슘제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은 또 뭐 요로 결석이 오고 뭐든지 과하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음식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네요. 통증은요, 주관적인 감각입니다. 어우, 아프다. 이거 수치로 어떻게 측정 안 돼요. 본인의 주관적인 감각이라는 거. 금식 필요한 검사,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귀간조 공부하신 분들 다 초성 암기하셨죠? 그냥 거의 두 번에 한 번 나옵니다. 별 다섯 개짜리예요. 기관지경 검사 또는 뭐 대장내시경 검사, 상부 위장관 조영술 이런 거 국가고시에 나오잖아요. 그쵸? 다음 중 위장관 내부의 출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는 대변 검사이다. 위장에 출혈이 있으면요, 대변으로 나옵니다. 대변이 검게 나오잖아요. 우리 대장 내시경 해야 되는 줄 알죠? 아니에요. 위내시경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장관에 출혈이 있다고 하면은 대변에 피가 나온다는 거. S상 결장에 결장루가 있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은 대장은요, 맹결직, 맹장, 직장, 결장이죠. 그 결장에 루가 있다는 거는요, 일부를 잘라냈다는 거죠. 그쵸? 이런 경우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 수분을 충분히 섭취한다. 뭐 이런 거는 무리가 없어요. 또 여러 가지 보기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요, 이 답만 알면 돼요. 그 파트 이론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문제, 상부위장관 조영술이 예정된 환자를 위한 교육 내용. 상부위장관 조영술, 위, 위기바 정상. 상부위장관 조영술이죠? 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금식은 거의 여덟 시간 이상입니다. 그런데 네 시간만 금식해도 되는 거? 기관지경 검사였어요. 대장내시경 검사 금식해야 되죠. 위내시경 금식해야 됩니다. 객담 검사하는 방법. 객담이 뭐예요? 가래죠? 이른 아침 첫 객담, 굿모닝 객담. 이른 아침에 첫 객담을 채취해야 되는데요. 수집된 객담은요, 빨리 신속하게 보낸다. 어떻게 보내? 검체 용기에 라벨을 붙여서. 어떤 라벨? 어, 귀간조, 뭐 날짜, 객담, 뭐 이렇게 빨리 써가지고 보내는 것입니다. 환자 이름을 쓰는 거죠. 이게 뭐 빨리 못 보내면 냉장고에라도 보관해야 된다. 임종을 앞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활동. 어, 죽기 직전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환자가 말할 때 경청하고 공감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임종 요양보호 또는 임종에 대한 간호는요, 환자를 살리는 치료의 목적이 아닙니다. 편안하게 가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의사소통의 기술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 선생님 지금 국가고시 얼마 안 남았는데 날씨도 덥고 집중도 안 되고 정말 미치겠어요. 이런 댓글 달아요. 그럼 제가 공부하세요. 공부하기 싫으니까 딴소리 하지 말고요. 이게 공감이 안 되겠죠? 아, 날도 덥고 집중도 안 돼서 힘드시겠네요. 여러분이 한 말을 그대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는 거, 이거 반영입니다. 아시겠죠? 의사소통 기술에서 반영이 국가고시에 잘 나와요. 대상자와의 대화 내용이나 느낌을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함. 대상자가 말한 사건에 동반하는 감정을 강조함. 아, 더워서 힘드셨구나. 집중이 안 돼서 어려우셨구나. 아시겠죠? 국가암 검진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 집으로 건강검진표가 와요. 왜? 우리 건강보험료를 다 강제적으로 내고 있기 때문이죠. 직장이든 지역이든 지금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안 내는 사람 없어요. 이 년마다 홀수년도 짝수년도 건강검진하라고 와요. 그랬을 때 다 사십 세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유방암, 위암, 간암 사십 세 이상이에요. 심지어 대장암은요, 오십이 넘어야 됩니다. 폐암은요, 오십사 세부터예요. 그런데 자궁경부암, 이거 뭔가 성년이 됐을 때부터 검사하라 이거예요. 왜? 성년이 되면은 우리가 성관계도 할 수 있거든요. 만 이십 세부터 자궁경부암 검사를 해라 이거예요. 다 이 년마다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해라 하는 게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요, 사실 발견되면은, 어, 굉장히 위험하고 이렇게 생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대장암은 일 년마다 검사를 하고요. 간암, 예를 들어서 고위험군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국시 나왔잖아요. 간암은 고위험군인 경우는 육 개월마다 해라. 자궁경부암은 이십 세 이상이니까 삼십 세 여성이 만약에, 어, 검사를 한다 하면은요, 받을 수 있는 거 자궁경부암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사십 세 이상이니까요. 특히나 대장암은 뭐라고요? 오십 세 이상이다. 쇼크 너무 중요하죠? 쇼크가 뭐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고 산소 공급이 안 되는 비정상적인 상태를 우리가 쇼크라고 말합니다. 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창백해지고 입술이 펄해지죠? 그것을 바로 청색증이라고 합니다. 차고 축축하며 피부가 창백해지고요. 중심 정맥압이 하강해요. 심장에서 피를 쭉 짜주는 힘이 있어야 혈액이 순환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을 하면은요, 이 발끝에 있는 피라도 심장 쪽으로 모아서 중심 정맥압을 높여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다리를 위로 올려서 피를 심장 쪽으로 끌어 모아주는 겁니다. 쇼크가 오면은요, 혈압이 떨어지고 체온이 떨어져요. 소변 배설량이 감소하죠. 뭐 시간당 삼십 씨씨 이하, 하루 종일 오백 씨씨 이하면은요, 핍뇨라고 합니다. 쇼크 시에는요, 다리를 올려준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고요. 추워요. 쇼크 환자는 굉장히 춥다고 하거든요. 보일러를 올려주던지 담요를 주던지 전체적인 보온이 좋지 부분 보온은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하네요. 재활, 입원과 동시에 재활 계획을 세워서 시행한다. 경련 환자 간호, 이거는 과목을 불문하고 중요하죠. 경련은요, 가장 중요한 거, 기도를 확보한다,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호흡을 유지시켜준다 입니다. 혓바닥을 깨물지 않도록 뭐 천을 물게 하거나 뭐 앞설자를 물게 한다, 이런 문제도 나올 수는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기도 확보, 기도 유지고요. 고개를 똑바로가 아니에요. 옆으로 돌려요. 왜? 입에서 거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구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흡인되지 않도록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것이 경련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집어서 다치지 않게 한다. 공간을 확보해준다. 왜? 덜덜덜덜 막 이렇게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쳐서 이 차, 삼 차 손상이 입기 때문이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주는 거예요. 근골격계 간호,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어요. 노인은요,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 생기고요. 젊은 사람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요, 아침에 일어나면은요, 삭신이 쑤시고 뻣뻣하고 불편해요. 근데 또 한 삼십 분 지나면 조금 괜찮아지거든요. 많이 쓸수록 더 아픕니다. 손 많이 쓰시는 분들, 무릎 많이 쓰신 분들이 더 많이 아픈 거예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이 좋겠죠? 수영이 좋습니다. 수중 운동이 좋고요. 걷기가 좋은데 바닥이 조금 푹신할수록 좋다는 거예요. 어떤 것은 대칭적으로 오고 어떤 것은 비대칭적으로 올까요? 비대칭적으로 발생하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에요. 엄마가요, 아우 야 나 무릎이 연골이 닳았나 봐 너무 아프다 하는데 양쪽 무릎을 잡진 않아요. 아우 왼쪽이 더 아프다, 오른쪽이 더 아프다, 한쪽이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노화에 의한 퇴행성 관절염은요, 밸런스가 안 맞는다, 비대칭적으로 아프다는 거. 류마티스는 쌍으로 아프대요. 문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운동하기 전에 강직 부위에 온열요법을 적용한다. 따뜻하게 하면은 통증이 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면은 일단 온찜질 포를 먼저 해주잖아요. 그쵸? 통증에는 따뜻한 게 좋다. 하지만 삐었어, 뭐 골절됐어, 이럴 때는요 냉찜질을 합니다. 한 삼 일은 냉찜질을 해줘야 돼요. 과거에 제가요, 어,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엄청나게 많이 다쳤습니다. 그런데 하루만 냉찜질을 하는 줄 알고 그 이튿날부터 따뜻하게 막 그 파라핀하고 이랬거든요. 초반에 진짜 안 낫고 손이 너무 많이 부어서 고생했어요. 냉찜질은 한 삼 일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 상태를 봐가면서 해야 돼요. 무조건 하루가 냉찜질이고 뭐 그다음부터는 뜨거운 찜질이 아닙니다. 폐경기가 되면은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결핍됩니다. 그러면서 오는 거 골다공증이에요. 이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넘어졌어. 고관절 골절이 쉽다. 고관절 골절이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특히나 노인분들요, 균형을 못 잡거나 신발 신다가 뒤로 넘어지거나 서서 바지 입거나 서서 양말 신거나 하다가요, 엉덩이 딱 이렇게 넘어지면요, 젊은 사람 엉덩방아만 찌잖아요. 노인들은 기본적으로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나가요. 고관절이 부러지면은요, 전신마취하고 그 뼈 조각 맞추면서 수술해야 되거든요. 전신마취 자체가 이 신경계 머리에 부담이 되고 또 재활하면서 뭐 움직이지 못하고 이러면서 근육이 빠지고 해서 나이를 먹으면요, 골절 입으면 그 다음부터 삶의 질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원상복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다치면 안 됩니다. 낙상을 예방하셔야 돼요. 골다공증에는요, 걷기가 좋습니다. 근육과 뼈에 힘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이 좋습니다. 이 골밀도를 조금 더 단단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퇴행성 관절염에는요, 체중 부하하면 더 아프죠? 무릎 더 아프고 허리 더 아파요. 체중을 부하하지 않으려면요, 무중력 상태에서 운동하는 게 좋죠. 그래서 수영이 좋은 거예요. 골다공증에는 걷기가 좋다는 거. 골다공증은요, 골절에 취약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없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합니다. 힘을 막 주는 운동들보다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해요. 그래서 골다공증 수영하지 않는 거예요. 수영은 수영장에서 하죠. 등장성 운동입니다. 문제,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 이유는 에스트로겐이 결핍돼서이다. 지금 귀간조 구독자들 사공육공 많아요. 폐경기 되신 분들 많죠? 골다공증이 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산부인과 가서 골밀도 검사하시고 그것에 맞는 처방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칼슘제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은 또 뭐 요로 결석이 오고 뭐든지 과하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음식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네요. 통증은요, 주관적인 감각입니다. 어우, 아프다. 이거 수치로 어떻게 측정 안 돼요. 본인의 주관적인 감각이라는 거. 금식 필요한 검사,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귀간조 공부하신 분들 다 초성 암기하셨죠? 그냥 거의 두 번에 한 번 나옵니다. 별 다섯 개짜리예요. 기관지경 검사 또는 뭐 대장내시경 검사, 상부 위장관 조영술 이런 거 국가고시에 나오잖아요. 그쵸? 다음 중 위장관 내부의 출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는 대변 검사이다. 위장에 출혈이 있으면요, 대변으로 나옵니다. 대변이 검게 나오잖아요. 우리 대장 내시경 해야 되는 줄 알죠? 아니에요. 위내시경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장관에 출혈이 있다고 하면은 대변에 피가 나온다는 거. S상 결장에 결장루가 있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은 대장은요, 맹결직, 맹장, 직장, 결장이죠. 그 결장에 루가 있다는 거는요, 일부를 잘라냈다는 거죠. 그쵸? 이런 경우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 수분을 충분히 섭취한다. 뭐 이런 거는 무리가 없어요. 또 여러 가지 보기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요, 이 답만 알면 돼요. 그 파트 이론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문제, 상부위장관 조영술이 예정된 환자를 위한 교육 내용. 상부위장관 조영술, 위, 위기바 정상. 상부위장관 조영술이죠? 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금식은 거의 여덟 시간 이상입니다. 그런데 네 시간만 금식해도 되는 거? 기관지경 검사였어요. 대장내시경 검사 금식해야 되죠. 위내시경 금식해야 됩니다. 객담 검사하는 방법. 객담이 뭐예요? 가래죠? 이른 아침 첫 객담, 굿모닝 객담. 이른 아침에 첫 객담을 채취해야 되는데요. 수집된 객담은요, 빨리 신속하게 보낸다. 어떻게 보내? 검체 용기에 라벨을 붙여서. 어떤 라벨? 어, 귀간조, 뭐 날짜, 객담, 뭐 이렇게 빨리 써가지고 보내는 것입니다. 환자 이름을 쓰는 거죠. 이게 뭐 빨리 못 보내면 냉장고에라도 보관해야 된다. 임종을 앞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활동. 어, 죽기 직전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환자가 말할 때 경청하고 공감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임종 요양보호 또는 임종에 대한 간호는요, 환자를 살리는 치료의 목적이 아닙니다. 편안하게 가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의사소통의 기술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 선생님 지금 국가고시 얼마 안 남았는데 날씨도 덥고 집중도 안 되고 정말 미치겠어요. 이런 댓글 달아요. 그럼 제가 공부하세요. 공부하기 싫으니까 딴소리 하지 말고요. 이게 공감이 안 되겠죠? 아, 날도 덥고 집중도 안 돼서 힘드시겠네요. 여러분이 한 말을 그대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는 거, 이거 반영입니다. 아시겠죠? 의사소통 기술에서 반영이 국가고시에 잘 나와요. 대상자와의 대화 내용이나 느낌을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함. 대상자가 말한 사건에 동반하는 감정을 강조함. 아, 더워서 힘드셨구나. 집중이 안 돼서 어려우셨구나. 아시겠죠? 국가암 검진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 집으로 건강검진표가 와요. 왜? 우리 건강보험료를 다 강제적으로 내고 있기 때문이죠. 직장이든 지역이든 지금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안 내는 사람 없어요. 이 년마다 홀수년도 짝수년도 건강검진하라고 와요. 그랬을 때 다 사십 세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유방암, 위암, 간암 사십 세 이상이에요. 심지어 대장암은요, 오십이 넘어야 됩니다. 폐암은요, 오십사 세부터예요. 그런데 자궁경부암, 이거 뭔가 성년이 됐을 때부터 검사하라 이거예요. 왜? 성년이 되면은 우리가 성관계도 할 수 있거든요. 만 이십 세부터 자궁경부암 검사를 해라 이거예요. 다 이 년마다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해라 하는 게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요, 사실 발견되면은, 어, 굉장히 위험하고 이렇게 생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대장암은 일 년마다 검사를 하고요. 간암, 예를 들어서 고위험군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국시 나왔잖아요. 간암은 고위험군인 경우는 육 개월마다 해라. 자궁경부암은 이십 세 이상이니까 삼십 세 여성이 만약에, 어, 검사를 한다 하면은요, 받을 수 있는 거 자궁경부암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사십 세 이상이니까요. 특히나 대장암은 뭐라고요? 오십 세 이상이다. 쇼크 너무 중요하죠? 쇼크가 뭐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고 산소 공급이 안 되는 비정상적인 상태를 우리가 쇼크라고 말합니다. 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창백해지고 입술이 펄해지죠? 그것을 바로 청색증이라고 합니다. 차고 축축하며 피부가 창백해지고요. 중심 정맥압이 하강해요. 심장에서 피를 쭉 짜주는 힘이 있어야 혈액이 순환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을 하면은요, 이 발끝에 있는 피라도 심장 쪽으로 모아서 중심 정맥압을 높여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다리를 위로 올려서 피를 심장 쪽으로 끌어 모아주는 겁니다. 쇼크가 오면은요, 혈압이 떨어지고 체온이 떨어져요. 소변 배설량이 감소하죠. 뭐 시간당 삼십 씨씨 이하, 하루 종일 오백 씨씨 이하면은요, 핍뇨라고 합니다. 쇼크 시에는요, 다리를 올려준다. 트렌델렌버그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고요. 추워요. 쇼크 환자는 굉장히 춥다고 하거든요. 보일러를 올려주던지 담요를 주던지 전체적인 보온이 좋지 부분 보온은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하네요. 재활, 입원과 동시에 재활 계획을 세워서 시행한다. 경련 환자 간호, 이거는 과목을 불문하고 중요하죠. 경련은요, 가장 중요한 거. 기도를 확보한다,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호흡을 유지시켜준다 입니다. 혓바닥을 깨물지 않도록 뭐 천을 물게 하거나 뭐 앞설자를 물게 한다, 이런 문제도 나올 수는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기도 확보, 기도 유지고요. 고개를 똑바로가 아니에요. 옆으로 돌려요. 왜? 입에서 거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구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흡인되지 않도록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것이 경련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서 다치지 않게 한다. 공간을 확보해준다. 왜? 덜덜덜덜 막 이렇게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쳐서 이 차, 삼 차 손상이 입기 때문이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주는 거예요. 근골격계 간호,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어요. 노인은요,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 생기고요. 젊은 사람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요, 아침에 일어나면은요, 삭신이 쑤시고 뻣뻣하고 불편해요. 근데 또 한 삼십 분 지나면 조금 괜찮아지거든요. 많이 쓸수록 더 아픕니다. 손 많이 쓰시는 분들, 무릎 많이 쓰신 분들이 더 많이 아픈 거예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이 좋겠죠? 수영이 좋습니다. 수중 운동이 좋고요. 걷기가 좋은데 바닥이 조금 푹신할수록 좋다는 거예요. 어떤 것은 대칭적으로 오고 어떤 것은 비대칭적으로 올까요? 비대칭적으로 발생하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에요. 엄마가요, 아우 야 나 무릎이 연골이 닳았나 봐 너무 아프다 하는데 양쪽 무릎을 잡진 않아요. 아우 왼쪽이 더 아프다, 오른쪽이 더 아프다, 한쪽이 더 아프거든요. 그래서 노화에 의한 퇴행성 관절염은요, 밸런스가 안 맞는다, 비대칭적으로 아프다는 거. 류마티스는 쌍으로 아프대요. 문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운동하기 전에 강직 부위에 온열요법을 적용한다. 따뜻하게 하면은 통증이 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면은 일단 온찜질 포를 먼저 해주잖아요. 그쵸? 통증에는 따뜻한 게 좋다. 하지만 삐었어, 뭐 골절됐어, 이럴 때는요 냉찜질을 합니다. 한 삼 일은 냉찜질을 해줘야 돼요. 과거에 제가요, 어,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엄청나게 많이 다쳤습니다. 그런데 하루만 냉찜질을 하는 줄 알고 그 이튿날부터 따뜻하게 막 그 파라핀하고 이랬거든요. 초반에 진짜 안 낫고 손이 너무 많이 부어서 고생했어요. 냉찜질은 한 삼 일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 상태를 봐가면서 해야 돼요. 무조건 하루가 냉찜질이고 뭐 그다음부터는 뜨거운 찜질이 아닙니다. 폐경기가 되면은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결핍됩니다. 그러면서 오는 거 골다공증이에요. 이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넘어졌어. 고관절 골절이 쉽다. 고관절 골절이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특히나 노인분들요, 균형을 못 잡거나 신발 신다가 뒤로 넘어지거나 서서 바지 입거나 서서 양말 신거나 하다가요, 엉덩이 딱 이렇게 넘어지면요, 젊은 사람 엉덩방아만 찌잖아요. 노인들은 기본적으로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나가요. 고관절이 부러지면은요, 전신마취하고 그 뼈 조각 맞추면서 수술해야 되거든요. 전신마취 자체가 이 신경계 머리에 부담이 되고 또 재활하면서 뭐 움직이지 못하고 이러면서 근육이 빠지고 해서 나이를 먹으면요, 골절 입으면 그 다음부터 삶의 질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원상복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다치면 안 됩니다. 낙상을 예방하셔야 돼요. 골다공증에는요, 걷기가 좋습니다. 근육과 뼈에 힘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이 좋습니다. 이 골밀도를 조금 더 단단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퇴행성 관절염에는요, 체중 부하하면 더 아프죠. 무릎 더 아프고 허리 더 아파요. 체중을 부하하지 않으려면요, 무중력 상태에서 운동하는 게 좋죠. 그래서 수영이 좋은 거예요. 골다공증에는 걷기가 좋다는 거. 골다공증은요, 골절에 취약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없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합니다. 힘을 막 주는 운동들보다는 등척성 운동을 권장해요. 그래서 골다공증 수영하지 않는 거예요. 수영은 수영장에서 하죠. 등장성 운동입니다. 문제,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 이유는 에스트로겐이 결핍돼서이다. 지금 귀간조 구독자들 사공육공 많아요. 폐경기 되신 분들 많죠? 골다공증이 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산부인과 가서 골밀도 검사하시고 그것에 맞는 처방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칼슘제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은 또 뭐 요로 결석이 오고 뭐든지 과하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음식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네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